샬롬. 2024년 12월 30일 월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시편 59편 1절부터 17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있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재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시편 59편입니다. 59편의 배경은 다윗이 사울의 습격을 받아 곤경에 처했을 때 그의 아내 미갈이 그를 창문으로 달아내림으로 피하게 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곧 다윗은 미갈의 계책으로 목숨을 건졌지만 그 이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시요 산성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의 보응으로 인한 악인의 멸망을 확신했고 환난 날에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시며 산성이 되심을 확신하며 도우심을 구했던 것입니다. 사울의 올무에 걸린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받았을 때 다윗은 즉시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받고 마음의 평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는 성도가 어떤 상황과 어떤 처지에 이를지라도 하나님께 의뢰하여 교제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누릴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입으로 악을 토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웃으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악인의 악행을 무력하게 만드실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악인의 음모가 아무리 뛰어날지라도 하나님께는 비웃음거리에 불과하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은 사실에서 악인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됩니다. 대적들에 대한 심판의 교훈은 다윗이 대적들을 심판하시되 즉각 죽이지 말아달라고 요청한 목적은 대적들이 하나님께 심판받는 사실을 백성들에게 교훈으로 일깨우기 위함입니다. 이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성도는 악인이 심판받는 것을 신앙의 경계로 삼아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12월의 마지막으로 향하는 한 주의 시작으로 새날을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원수에게서 건져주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우리를 높이 드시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우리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피시고 일어나 악을 행하는 모든 나라들을 벌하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입술에는 칼이 있어 누가 들으리요 하는 교활한 자를 하나님이 보시고 비웃으시며 조롱하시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요새이시며 하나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주를 바라보게 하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우리 각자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보게 하소서. 백성들이 잊지 않고 깨닫도록 악한 자들을 죽이지 마시고 우리 방패 되신 주의 능력으로 악한 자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악한 자들이 입으로 죄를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시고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우리는 아침마다 주의 힘을 찬송하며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선포하게 하시고 주는 우리들의 요새이시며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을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게 하소서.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중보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위기 가운데 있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건져주시고 지켜주소서. 윤석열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국민을 위해 기도하며 대한민국의 잘못된 모든 악법과 반국가 종북 세력들이 무너지고 모든 거짓이 드러나 진실들이 밝혀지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법 안에서 새롭게 제정이 되어 각처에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세워져 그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로 다스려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세계 열방과 남은 자들과 다음 세대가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시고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믿지 않는 가족들과 지역의 복음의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주님이 세우신 한국과 열방의 교회들마다 거짓 목사, 악한 자들이 떠나게 하시고 선한 목자와 알곡 성도로 준비되게 하시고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를 선포하며 이기는 자가 되게 하소서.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이 되게 하시고 세계의 전쟁이 속히 끝나고 하나님이 손들어 주시는 정직한 나라로 새롭게 세워지게 하소서. 모든 열방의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나의 힘이시며 요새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